네, 두 번째입니다. 자, 우리가 앞에서 얘들아 양수의 부호를 생략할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나? 자, 이라고 했을 때 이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? 플러스 부호, 양의 부호가 생략된다라고 했던 거 우리가 배웠었죠. 여기서도 곱셈 기호, 나눗셈 기호를 어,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대신에 약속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어떤 약속이 필요하느냐? 자, 첫 번째 먼저 곱셈 기호부터 한번 같이 보자고요. 자, 수하고 문자가 있어요. 이렇게 수, 수 보이나? 수하고 이렇게 문자가 이렇게 곱하기로 되어 있을 때, 자, 또는 문자하고 문자, 문자하고 문자 보이죠? 이렇게 문자하고 문자가 이렇게 곱하기로 이루어져 있을 때, 그때 곱의 기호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얘들아, 언제 수하고 문자, 그리고 문자와 문자를 곱할 때 그때 그 곱셈 기호를 어, 생략할 수 있다. 그런데 얘들아, 가만히 보니까 뭐는 없어요. 수 곱하기 수, 이거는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? 없죠. 없으니까 여기 없는 거야. 자, 왜냐하면 우리 이 곱하기 만약에 삼이 있다고 쳐요. 이때 곱하기 기호를 생략해서 이, 삼 이라고 하면, 하면은 이게 이 곱하기 삼인지 이십삼인지 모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수하고 수 사이에서는 곱하기 기호를 생략한다는 말이 없어요. 어, 다시 기억하자. 수하고 문자, 문자하고 문자 사이에 이 곱의 기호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또 약속이 있어요. 자, 별로 어렵진 않아요. 어떤 약속인지 보자. 수를 문자 앞에다가 쓰자. 어? A 곱하기 이 있잖아요. 이거를 에이 이렇게 하면 이상하니까. 근데 발음을 잘 들어보세요. 에이 이가 괜찮나요? 이에이가 괜찮나요? 이에이가 더 괜찮죠? 어, 그래서 수를 문자 앞에 적자. 그럼 발음이 훨씬 쉽다라는 거예요. B 마이너 이가 좋나요? 마이너 이비가 좋나요? 어, 듣기가 수가 앞에 있는 게 발음하기가 훨씬 좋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약속하기를, 자, 수하고 문자 사이에 곱의 기호를 생략할 수 있지만 누구를 앞에 적자? 수를 앞에다가 적자. 어렵지 않죠? 어, 자, 그리고 또 일하고 문자, 마이너스 일하고 문자를 곱할 때 그때 일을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보세요. 일하고 A를 곱할 거예요. 그러면 일에이라고 하지 않고 일을 생략해서 그냥 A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B하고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도 수잖아. 마이너스 일비 이렇게 쓰지 않고 요 일을 생략해서 마이너 B라고 할 거다. 그럼 얘들아, 마이너 B 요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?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기억하자. 자, 일 곱하기 에서 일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렇게 문자를 곱할 때 요때도 일을 어, 보세요. 생략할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굉장히 또 아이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있는데, 자, 얘들아 봐봐. 영 점 일하고 A를 곱할 때, 그러면 선생님 영 점 일하고 A를 곱할 때 요때도 일을 생략해서 영 점 에이라고 해도 되느냐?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어, 그래서 요때는 일을 생략하지 않아요. 어, 이때는 일을 생략하지 않고 영 점 일 에이 그냥 곱의 기호만 생략할 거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보이시죠? 어, 여기서는 일을 생략하지 않았어요. 일을 생략하는 것은 일하고 문자를 곱할 때, 문자하고 마이너스 일을 곱할 때 그때 뭐를 생략할 수 있다. 얘들아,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어요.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어요. 그런데 아이들이 정말 실수 많이 하는 겁니다. 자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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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했어요. 자, 영 점 일하고 A를 곱할 때 요때 일을 생략하지 않아요. 영 점 일 에이 그대로 적어줘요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일하고 A를 곱할 때 어, 여러분 일 생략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일 에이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. 일을 생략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중요합니다. 선생님 별표 쳤어요. 오케이. 자, 그리고 문자하고 문자의 곱에서는 보통 알파벳 순서대로 쓰는 게 보기 좋지 않겠냐라는 거예요. B하고 A를 곱할 때 비에이라고 하는 것보다 발음하기가 에이비가 더 낫지 않느냐. 보기에도 알파벳 순서가 더 낫지 않느냐라는 거죠. 그래서 알파벳 순서대로 쓰자 약속이에요. 어, 선생님, 그래서 나는 시험 칠 때 이렇게 비에이를 에이비라고 했는데 어, 그래도 선생님, 그 선생님께서는 감점을 줄 거예요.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수학은 결국은 약속이거든요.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선생님에 따라서 틀렸다고 할 수도 있고 감점을 줄 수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서 알파벳 순서로 쓰시자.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거듭제곱 배웠죠? 같은 문자, 같은 문자를 곱할 때는 우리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었어요. 자, A 곱하기 A는 A제곱, X를 세 번 곱한 거 X 세제곱. 중요한 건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같은 문자입니다. 그지? 자, 그리고 이렇게 가로가 이렇게 있어요. 얘들아, 자, 이렇게 가로에 삼이 곱해졌을 때 이 전체에 삼을 곱하는 거잖아요. 이때 요때도 이 곱하기를 생략할 수 있는데 그때 이 수를 어떻게 앞에다가 쓰자라는 겁니다. 가로 앞에 수를 쓰자라는 거죠. 어, 봐봐. 엑스 마이너스 일, 삼 이것보다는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일 요게 더 보기 좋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가로하고 어떤 수가 곱해져 있을 때 곱하기를 생략하면서 수를 앞에다가 적자라는 거고요. 자, 그럼 나눗셈 기호는 어떻게 생략하느냐? 앞에서 우리 나눗셈 계산하는 거 배웠지. 어, A 나누기 삼은요, 삼분의 A잖아요. 그죠? 우리 나누기를 B로 나타낼 수 있잖아. 자, 또는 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계산했던 거 기억나니? 대신에 이 나누는 수 삼이 역수가 됐던 거 기억나시죠?
자, 그런데 이제 봐봐. 삼분의 일은 수입니다. A는 문자예요. 곱하기입니다. 이 곱하기를 생략할 수 있는데, 자, 그때 수를 문자 앞에 쓰자 했기 때문에 요거는 삼분의 일 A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결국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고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낼 수도 있고, 아니면 역수의 곱셈으로 고쳐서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고 뒤에 있는 수를 요 수를 역수로 바꾼 다음에 그때 이 곱의 기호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애들 요것도 한 번만 살짝 볼게요. 외울 필요는 없어요. 자, A 나누기 일은 일분의 A를 얘기하잖아. 그때 이 일은 생략되어 있어요. 다시 말하면 삼이라는 수가 있어요. 그 밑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? 일이 생략되어 있어요. 자, A라는 문자가 있어요. A라는 문자가 있어요. 자, 그 문자 밑에는 뭐가 생략되어 있나요? 일이 생략되어 있죠. 선생님, A는요, 일 곱하기 A에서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? 그것도 맞아요. 자, A는요, 일분의 A에서 분모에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? 그것도 맞아요. 어, 이해되셨죠? 어, 그래서 요 일분의 A에서 요 분모 일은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자, 이거를 분수꼴로 바꾸면 마이너 일분의 A인데 일은 생략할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마이너 A라고 나타내겠다라는 거, 요거는 조금 체크해 놓읍시다. 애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거니까. 자, 요거 보이세요? 이거, 이거, 이거. 요거를 마이너스 A라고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분모에 이렇게 일이 있을 때 분모 일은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건데 부호는 생략되는 거 아니죠? 어, 음의 부호는 생략할 수 없어요. 그리고 자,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A 나누기 비씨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요 전체를 나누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전체가 분모, 분모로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라는 거예요. 요것만 조심하시면 되겠네요.